야, 북에서 진짜 한번 보고 죽재도 없는 거를.
아, 여기는 그렇게 모든 게 다 흔하디 흔하고 정말 우리 같은 거는 그거 하나에도 너무나 감사하잖아.
그렇지.
난 우리 엄마한테 음, 먹는 거는 둘째 치고 그래서 선물을 줘야지 했는데 있지.
너무 가슴 아프다.
실현을 못했어요, 그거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은정 텔레비전의 은정입니다. 오늘도 우리 고영옥 이모님과 함께 나왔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 우리 뭐 오늘 핑크 옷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고영옥입니다. <laughs>
반팔?
그래요.
예. 어, 우리 뭐 날이 갈수록 더 예뻐지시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예.
당연히 예뻐져야죠. <laughs>
아, 대한민국 얼마나 물이 좋아요. 예?
그렇지.
물 좋지, 화장품 많지, 마음껏 생활 일 없지.
음, 그러니까
안 이뻐지는 게 이상하지. <laughs>
당연하지. 그건 병이지 그러면.
맞아요.
<laughs>
자, 그러면 우리 오늘 주제가 이모님, 야, 정말 대한민국에서는 이게 정말 아무것도 아닌데 북한에 정말 귀한 거라서 이모가 이게 이렇게 흔하냐고 깜짝 놀랬다면서요.
그렇지. 에, 너, 나는 여기 와서 정말 소소하면서도 세심한 타올 수건에 반했습니다.
음. 와, 세수수건!
아, 진짜, 진짜.
어, 어떻게 반한 거예요?
국정, 아니, 국정원이 들어가서 이제, 뭐, 우리 그, 다 이제 화장실 이제 그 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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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 하고, 거기다 타올 수건 갖다 주는데 이걸로, 어, 세수하고 쓰고, 치약 칫솔, 이거 다 이제 갖다 놔주더라고.
음, 음,
처음에는 그냥 이제 들어갔는데, 진짜 있지, 얼굴을 닦으니까 너무나 부드럽고 있지.
음, 음. 수건이, 어,
어, 세면 수건이 너무나 부드럽고 있지.
음,
너무나 착착착착 이제 그 달라붙는 느낌이 너무나 좋은 거야.
아, 예,
엄마야, 세상에. 그 옛날에는 그런 걸 좀 썼거든. 저 북한도.
어, 어, 어떡해요?
아니, 그러니까 운정이 시대는 그거를 있지. 잘 모를 수가 있어.
예, 난 구경 못했어.
어, 그렇지.
<laughs> 음,
그렇게 될 거야, 아마. 나도 이제 어릴 때는 그런 거 썼지만 이제 그때 한창 육십 년대, 칠십 년대 초반까지는 진짜 상점이 막 사, 사탕 과자가 넘쳐나고 뭐 자간 있지.
음, 예, 예, 음,
한때가 내가 단지를 들고 기름 사러 다녔다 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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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번 연재. 그래 했는데 진짜 그게 현실이었어.
어,
그 막 있지 공업품 매장에 가면은 막 이부자리 막 이제 옷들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음, 음, 예,
그게 어느 순간 있지 이제 싹 없어졌어.
어, 예,
그게 칠십 년대 넘어서면서 말하자면은 그 세금 없는 나라를 선포해 버리잖아.
어, 예, 예, 예.
칠십 년대에. 세금 없는 나라를 만들어 버리면서 다 없어진 것 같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예요.
어,
우리나라 대한민국 상황을 보면은 시장 경제니까 경제가 돌아가고 세금을 바쳐서 또 세금으로 또 국가를 운영하고 또 개인은 사업 소득으로 벌어먹고 살잖아요.
응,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근데 북한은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모네 이모가 지금 말씀하신 뭐 사탕, 과자, 물품이 뭐 이부짜리가 쌓여 있고 이때는 그나마 북한 당국이 미천이 있을 때야.
그래. 응, 응, 그렇지.
거당 거당씨가 미천을 막 까먹고 있을 때지.
칠십 년대 중반에서 팔십 년대 초반까지는 그런 대로 이제 조금 유지는 됐지만, 근데 이제 그게 팔십 년대 완전히 훌 넘어서 그다음부터는 그게 어, 없어져.
예. 음. 예. 팔십 년대 중반부터 완전 힘들어졌잖아요.
그, 어, 그게 힘들어졌지.
예.
근데 이제 웃기는 게 그게 칠십오 년도인가 그때 있지.
음.
우리가 저기서 태어나면은 태어나자마자 삼백 그램씩 줬잖아.
음, 알곡을.
어, 어, 그렇지.
예.
집에서 노는 뭐 어른이나 금방 태어난 애기나 다 삼백 그램씩 줬는데 그게 이제 칠십오 년도에 개편이 됐어.
음. 예. 어.
태어나서 일 년은 하루에 백 그램, 돌시 지나면 이백 그램.
음. 음.
그러니까 이제 두 돌씩 지나면 삼백 그램. 그다음부터 이제 다 어른같이 이제 공급을 받는 거야.
음, 음. 예. 예.
나도 이제 그 일을 하니까 우린 칠백 그램이잖아, 하루.
예, 예, 예.
그리고 기숙사 생활을 하고 했는데 배급이 이제 그렇게 표가 나와서 그냥 배급을 그렇게 타다가 팔십일 년도에 살림을 왔었거든.
음. 음.
그래서 그때 이제 군인 가족 살림을 하면서 그때는 이제 공급이 좀 되니까 그런 면수건을 주더라고.
음. 어, 예, 예.
어, 본인만 딱 줘.
예, 예.
이제 가족은 안 주고.
예.
그게처럼 막 흔하게는 못 썼어.
음, 음.
그냥 이제 일 년에, 어, 일 년에 뭐 두 장이면 두 장, 뭐 세 장이면 세 장 요래 주니까 그거 가서 온 식구가 다 쓰는 거야.
면수건을, 예. 음. 예, 예.
그거,
야, 일 년에 두 장, 세 장 갖고 온 식구가 다 썼다고, 이모?
어, 그렇게 되지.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괜찮네. 우리는 한 장 갖고 여섯 식구가 쓰니까, 이모, 진짜 하루만 쓰면 수건이 새까매졌어요.
당연하지, 그거는. 그래 했는데 군인들은 또 일 인당 이제 그 하나씩 주고.
야. 음. 예.
그래야 우리 이제 우리 가족은 본인이 아니니까 군인이 아니고 군인 가족이니까 본인만 그렇게 공급하는 거야.
예. 예. 어, 어. 하, 진짜.
그래서 이제 쓰다가 그것도 이제 구십 년대 넘어서니까 그다음에 또 장수가 줄어들었어.
응. <laughs> 세수 수건도, 그나마 세수 수건 공급도, 아, 예.
<laughs> 어, 어. 응. 그래. 근데 이제 색깔도 너무 좋고 부드럽고 해서 그거 정말 소중하게 여겼거든.
응, 예.
그거 제대대 나와가지고 그때는 벌써 구십 년대 중반부터 저기 장마당 시장이 됐잖아.
음, 음, 예.
시장에서 이제 저 공업품 장사들이 그런 거 팔지.
음, 예.
면이 아니고 뭐 나이론이 좀 섞인 타월 수건.
음. 그러니까 <laughs> 면이 아닌 건 물을 못 받아들이잖아.
<laughs> 그렇지. 그냥 빨면 물이 그냥 순간적으로 쫙 빠지고.
예. 예.
그래갖고 얼굴 닦으면 그게 물 안 빨아들이고 이래 하는데 면수건은 진짜 있지 보기 좀 힘들었는데 비싸기로 또 억수로 비싸요.
응. 예.
그러니까 우리 같이 돈이 없으면 그냥 뭐 싸구려로 그냥 뭐 그냥 대충 뻑 씻으면 되니까.
응. 응. <laughs> 저 공연 또 특별히 많이 다니니까 수건을 많이 받잖아요.
그렇지.
그거를 집에 갖다 하나씩 착착착착 쌓아놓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부자가 된 느낌이에요, 이모.
맞아.
그리고 나 깜짝 놀란 게 대한민국은 화장실에 수건을 이렇게 쌓아놓고 쓰잖아. <laughs> 진짜.
화장지도 쌓아놓고 쓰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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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우리 아씨도 또 있지. 뭐 근로자의 날 뭐 자기네 또 이제 그런 뭐 그런 거 하면은 또 무조건 그런 거 하나씩 타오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예식장에 가면은 또 답리품으로 그런 거 해주고, 어.
음, 예. 맞아요. 수건도 주고.
그 다음 또 애기 돌생일 때도 그런 거를 해주더라고.
맞아, 이모.
어. 이제 우리 아들 며느리도 답리품으로 이제 수건을 많이 준비했더라고.
음,
그래 하고 이제 식당 오픈할 때도 또 답리품으로 수건을, 어.
수건을 주고. 야, 북에서 진짜 한번 보고 죽재도 없는 거를.
아, 여기는 그렇게 모든 게 다 훈하디 훈하. 정말 우리 같은 거는 그거 하나에도 너무나 감사하잖아.
그렇지.
정말 정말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여러 자그마한 선물.
와, 와.
행사 가는 곳마다 그런 거를 주지. 우리 아씨가 타오지 이래 하니까 정말 뭐 상, 가서 골라서 타, 이게 막 탓을 사, 쌓아놓고 있지.
음, 음, 음.
집에서 쓰고 싶더라고.
아, 그러니까.
안 써도 이제 보는 것만 해도 너무나 행복해가지고 있잖아. 여기 오니까 진짜 너무나 부드럽고 와, 느낌이 너무 좋은 거야.
어, <laughs> 어떡해.
그래서 난 먼저 제일 먼저 떠오른 게 우리 엄마 생각이 나더라고.
음,
친정아버지는 이미 전에 돌아가셨고 이제 친정엄마 그때 살아 계셨으니까, 아 그래 난 통일이 되면은 우리 친정엄마한테 뭔 선물을 드릴까 이제 그리 생각을 했는데, 정말 있지 부드러운 이거 타월 수건에다가 비단 옷 한 벌에서 이렇게 해서 딱 선물 드리고 싶더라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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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예. 아, 어, 진짜, 음, 예,
나 한 오 년이면 통일이 되겠지 생각에는 그리 했어. 아니 근데 점점점 이제 세월이 가다 보니까 그게 아니잖아.
음,
하나원 있을 때는 통일이 빨리 되겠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하나원 선생이 하나 이야기하는데 뭐라 이야기하나.
세상에, 음, 음,
자기 엄마가 강원도 고성이래요. 그러니까 즉 북강원도 고성인데 거기 땅 토지 문서를 가지고 있대.
예, 아,
그래서 그때 이야기하는 것이 그러더라고. 자기는 친정집에 이제 같이 사는데 생활비를 뭐 엄마한테 삼십만 원씩 주고, 근데 그때는 그게 뭔 뜻인지 이해가 안 갔어.
음, 음, 음,
체험을 못 해봤으니까.
음, 예,
그 소리 딱 듣는 순간에 통일이 쉽지는 않겠구나. 아직도 땅 문서가 있구나.
아, 음, 다 불태워버렸잖아요.
여기는. 저기는 다 없애버려서 그게
뺏어가지고, 북한에서.
어, 족, <laughs> 가족 족보하고 땅 문서를 다 태워버렸잖아.
응, 그렇지.
그 영화도 있잖아. 그 태워버린 영화.
그래, 맞아요. 제가 악독한 놈들이에요.
아니 그래서 그 다음에는 아 저기하고 여기하고 차이가 이게 땅 문서가 있으니까 이게 힘들겠구나 이런 생각 한마디 딱 스치더라고.
음, 음.
그래가지고 나와서 그 다음에는 그래도 언젠가는 통일이 되겠지. 그래가지고 그래 난 우리 엄마한테 음, 먹는 거는 둘째 치고 난 요 우리 엄마 요 타월 수건 정말 너무 부드러웠어 있잖아.
아, 진짜, 아, 너무 가슴 아프다.
요거에다가 비단옷을 해서 선물을 줘야지 했는데 있지. 실현을 못했어요 그거를.
그 <laughs> 아니 또 이제 세면성을 쓰면서 제일 먼저 딱 떠오르는 게 있지.
아우, 말이 안 나온다.
뭐 홍삼 무식이 좋다는 그런 걸 다 떠나서 있지.
음.
딱 그냥 요 비단 옷에다가 우리 엄마 요 타월 수건을 진짜 있지. 부드럽게 써보라고 그렇게 딱 전하고 싶었는데 있지.
음.
이천십오 년도에 돌아가셨어. 그래가지고 음 그래가지고 우리는 나도 우리 아저씨 만나서 처음에 이제 제사를 지내면서 속으로 너무나 있지 막 눈물 나더라고.
아, 진짜 이모. 아유. 음.
그래도 내가 집에서 장녀로 태어나가지고 엄마 아빠 돌아가셔도 술 한 잔 못 부었어 진짜. 그거 생각하니까 너무나 있잖아. 눈물 나는 거야.
어, 저, 저 나쁜 놈을 어떡하면 좋을까?
다 세고는 나한테 그렇게 사랑을 받았는데 정말 아빠가 돌아가셔도 술 한 잔 못 부어줬고 이제 우리 아씨가 간혹 이제 좋은 데를 데려가.
음. 음. 어, 이모를.
음, 그래가서 아휴, 오늘 명절인데 저기 가서
음. 음.
돈 주면서 가서 절이라도 하라고.
음.
그래가서 그냥 그렇게 하고 와.
아휴, 음, 그러게, 이모.
그래, 그건 너무 감사하지 뭐.
음. 아우, 정말 이게, 이모, 여러분, 이게 있잖아요. 저, 수, 음.
진짜 잘 안 오는데 어떻게 가슴이 순간적으로 막 울컥하네요.
어, 아유.
아, 시청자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야, 이모.
<laughs> 아,
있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아, 진짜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어딜 가나 답례품으로 수건도 주고 이렇게 귀한 것들을 북한에서 정말 귀했던 거를 매일매일 받을 때 나도 그게 그렇게 감동스러울 수가 없더라고, 이모.
그러게. 아, 그래 수건만 주는 게 아니고 또 있지 치약 칫솔도 이제 또 선물 주는, 어, 선물 주더라고.
그리고 음, 많이 주잖아요. 예, 많이 주고 정말 그런 거 하나 받을 때마다 부자 된 느낌이고 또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그런 북한에서 정말 귀했던 것들을 여기서 가는 데마다 답례품으로 주는 걸 봤을 때 우리나라 대한민국 생활 수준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이 생활 수준까지 오기까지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얼마나 많은 국민들이 수고했고 이 그냥 뚝딱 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그래.
저 북한은 쓰잘데기 없는 핵이나 만들어 놓고 <laughs> 생리대 한 장, 수건 한 장을 못 나눠주는 주제에 깡패처럼 저렇게 못을 핵으로 우리 대한민국 오천만 국민과 세계를 지금 위협하고 있잖아요.
그래, 맞아.
정말 여러분, 수건 한 장 만드는 게 국민을 위하는 것이지 핵을 만드는 게 국민을 위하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북한을 우리가 봤을 때 화가 안 날 수가 없는 거지, 진짜.
그렇지. 그래가지고, 야, 그래서 내가 이거 언젠가는 진짜 은정 씨하고 같이 방송에서 좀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보자 했는데 오늘 우연치 않게 하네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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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게, 이모. 아우, 이모 때문에 나도 그 얘기에 너무 울었는데.
아, 아유, 또 은정이를 또 울렸네.
아니야, 이모.
<laughs> 나도
정말 또 이렇게 부모님 생각하면 눈물 안 흘릴 자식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지.
여러분, 오늘요, 이모와 함께 또 <laughs> 이렇게 수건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많은 것을 느끼게 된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정말 우리가 원하는 자유민주주의 체제 안에 평화통일이 이루어져서 고향 갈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가서 따뜻한 수건 한 장을 주민들과 함께 나누면서 예, 이런저런 얘기 밤새도록 나누면서 또 살아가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이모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래요.
<laughs> 통일되는 날까지 힘차게 살자고요.
네. <laughs> 그렇죠.
예.
열심히 살아갑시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